안녕하세요. 하루 한 가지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헬시데이입니다. 오늘은 요즘 건강한 곡물로 많이 이야기되는 카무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카무트의 효능을 하나씩 순서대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는 속이 비교적 편한 곡물입니다. 일반 밀로 만든 음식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계십니다. 카무트는 그런 불편함이 덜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 곡물입니다. 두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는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정제된 밀가루 음식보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편이라 식사 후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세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는 배가 오래 든든합니다. 카무트에는 단백질이 비교적 많이 들어있어 조금만 드셔도 포만감이 오래갑니다. 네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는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배변 활동을 돕고 장을 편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에는 몸에 필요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미네랄이라고 불리는 성분들이 몸의 균형을 돕고 면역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 효능입니다. 카무트는 심장과 혈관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께 곡물 선택 하나만 바꿔도 부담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카무트는 쌀과 섞어 밥으로 드셔도 좋고 죽으로 끓여 드셔도 괜찮습니다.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은 갑자기 좋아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 하나를 조금 바꾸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카무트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헬시데이였습니다.